자, 이제 마지막 상자 열어주시면 됩니다.
왜 이렇게 무겁지?
어?
자, 과연 뭐가 들어있길래.
아이?
아이고.
아,
오일 파스텔?
기훈이 손으로 뭔가를 막 그리잖아요.
아.
네, 중요할 거란 느낌이 드는데 이 오일 파스텔을 넣어서 한번 서로를 그려보는 걸로. 제가 이제 구교환 배우를.
네, 그럼 저는 현빈 씨를, 현빈님은?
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대가 되는 거 우리 신현빈 배우가 미대 출신이란 걸 알고 있기 때문에.
너무 어려운데. 이런 거 할 때만 그림을 <laughs> 그리게 되는 것 같아. 미대 나오시지 않았어요?
<laughs> 예, 15년째 휴학 중인데.
되게 집중해서 다들 열심히.
그니까.
<laughs>
저 다 했어요.
아, 진짜요?
아, 이렇게 빨리?
빨리 하셨네요.
여유 있다, 되게. 시험 먼저 본 사람 같은.
그게 다 그러셨나요?
저는 다 그랬어요.
네, 더 해서 뭐 나아질 게 없을 것 같아서.
저도.
하나, 둘, 셋 하면 볼게요.
오.
어? 오! 멋있어. 이거 뭐예요? 소금빵이에요?
네, 네. 저는 그 인물을 이렇게 그리는 걸 좋아해요. 소금빵을 생각하는 현빈 씨를.
사뭇 행복해 보이네요.
네.
전 너무 멋있게 그리셨어요. <laughs> 죄송해요.
아, 저 좋아요. 육개장 사발면 맛있게 먹고 지금.
그 자세히 보면 눈 안에 별 있어요, 별.
그러니까요. 예.
별 그렸어요.
이렇게.
죄송해가지고. 아니, 제가 해명을 해드리자면 초반에 너무 정수리밖에 제가 못 봐가지고.
아니, 저 좋아요. 저.
아유, 기껏 즐겁게 얘기해놓고 마지막에 기분을 언짢게 해드린 것 같은데.
아니에요. 이게 대미를 장식했어요.